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대양금속입니다. 대양금속. 자, 이 종목은 제가 지난 오월 중순경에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음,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에, 뭐 M&A 관련된 이슈가 좀 있죠. 그래서 영상 올려드린 지도 좀 됐고 해서 어, 이후 어, 주가 흐름과 그리고 앞으로 어, 좀 주목해 봐야 되는 어, 기술적인 부분, 이런 부분 같이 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올려드린 지가 좀 오래돼서 어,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차트가 굉장히, 그죠? 복잡한 차트입니다. 어, 지금 이천, 아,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해가지고 뭐 최고가가 칠십만 원을 넘게까지 간 어떤 차트, 차트의 흐름이긴 한데, 어, 앞선 흐름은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겠죠. 그죠? 일단 뭐 엄청나게 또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지금 이 하방에 있는 가격대에서 주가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일단 기술적으로 좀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중요하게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가격대, 그 부분에 대해서만 좀 어, 다시 한번 살펴보고 어, 말씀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은 앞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큰 상승 흐름 가운데서 이제 주가가 계속 밀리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이제 그렇죠. 이때부터 계속해서 이제 주가가 밀리는 흐름 가운데서 이 하방 가격대에서 어, 계속해서 중요한 어떤 가격대들을 하락 흐름 가운데서 만들어 나가면서 어, 이 이제 바닥 구간에서 주가 흐름을 만들어 나갑니다. 근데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흐름 가운데서 어 이제 이 가격대 색깔이 좀 다른 부분이 눈에 띄실 거예요. 어 지금 좀 확대를 해보면은, 그죠? 어 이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가격대가 있고요. 그리고 하방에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가격대가 있습니다. 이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가격대는 자, 이 앞전 흐름상에서, 앞전 흐름상에서 하락 흐름 가운데서 바닥 구간, 마지막 바닥 구간, 마지막으로 어, 하락 흐름 가운데서 수급이 들어왔던 그런 가격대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 차트를 전체적으로 넣, 놓고 봤을 때 파트 원, 파트 투로 나눈다고 했을 때 파트 원, 어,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수급이, 큰 수급이 들어와줬던 바닥 구간으로서 작용을 했던 가격대, 그 가격대는 이천백칠십 원 그리고 이천삼백구십오 원이에요. 이천백칠십 원 그리고 이천삼백구십오 원. 그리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지금 이 바닥 구간, 어, 새로운 어떤 바닥이 만들어지면서 만들어졌던 가격대를 보라색으로 달리 표시를 지금 해놔봤습니다. 그 가격대가 천백육십 원 그리고 천이백팔십삼 원입니다. 천백육십 원 그리고 천이백팔십삼 원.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주가는 어, 한 십 개월여 동안 지금 이 가격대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이 종목이 일단 일 차적으로 절대 어, 이 하락 흐름 가운데서 만들어졌던 새로운 가격 그 바닥 구간 이 천백육십 원을 하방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절대로 만들어져선 안 된다. 아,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바닥 구간에서 자리를 잡고 어, 좀 추세적으로 어, 좋은 흐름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돌파해야 되는 가격대가 바로 이 이천백칠십 원 그리고 이천삼백구십오 원 이 가격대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앞전에 올려드렸던 오월 십이일 날인가요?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면은 뭐 영상이 한 십팔 분짜리 좀 긴 영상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첫 번째 영상을 올려드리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말씀을 좀 주저리 주저리 하느라고 영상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지금 현재, 현재 가격대에서 중요한 부분은 그거예요. 이 종목은, 어, 반드시 하락 과정에서 지켜야 되는 가격대가 이 천육백 원, 천백육십 원, 그리고 천이백팔십삼 원 이 가격대이고, 어, 돌파를 해야 되는 가격대는, 어, 이천백칠십 원 그리고 삼천, 아, 이천삼백구십오 원. 결국 이 두, 두 마디 말로 어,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이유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앞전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최근 이때, 이때 뭐 하락 흐름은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그 대주주였죠. 그 영풍제지의 대주주, 이 대양금속이. 그러면서 이제 주가 조작에 연루가 되면서, 어, 영풍제지와 마찬가지로 계속된 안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하한가, 하한가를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두 방으로, 두 방 맞으면서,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그러니까 실제 하한가 나올 때는 큰 거래가 터지지 않았는데, 예, 마지막으로, 어, 이, 이틀 연속 하한가 맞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큰 수급이 들어와 줬죠. 이 수급은 보시다시피 이 차트 전체적으로, 이 전체 차트입니다. 놓고 봤을 때 가장 수급이 많이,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구간이 어딘가요? 그렇죠. 여기죠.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하한가 두 방을 맞고 난 다음에 바닥 구간에서 터졌던, 어, 거래량이에요. 그래서, 어, 앞전에도 이런 흐름이, 비슷한 흐름이 있었죠. 이때입니다. 이때. 이때도 대주주가 변경되는 흐름 가운데서, 대주주가 변경되는 흐름 가운데서 이틀 연속 하한가를 맞았고, 마찬가지로 이틀 연속 하한가 맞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이런 식으로 큰 거래가 터졌어요. 그죠? 어, 이때. 근데 이제 최근에 만들어졌던 이틀 연속 하한가 맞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만들어졌던 기술적인 흐름하고 다른 게, 이때는 이렇게 큰 거래를 터뜨리고 난 다음에 이때 만들어진 큰 거래가 터진 캔들의 몸통을 지키는 흐름이 나오지 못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쵸? 어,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지금 현재 중장기 흐름상 주가 흐름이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있는, 어, 안 좋아졌던 그런 흐름이 나왔고, 이때입니다.
어, 아, 잠시만요. 어, 차트가 너무 커가지고. 아, 이때죠. 이때. 그죠? 어, 결국 이때 만들어졌던, 이때 만들어졌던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제 저항 가격대로, 어, 어, 안 좋은 흐름이 나오는 가운데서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저항의 구간으로 작용을 했던 그런, 어, 거래량이 터진 안 좋은 구간의 어떤 예로서 볼 수 있는 거고, 지금 기술적으로 다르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이때 만들어진 부분은 다행스럽게도 이때 거래 터진 캔들의 몸통을 하방으로 훼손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이제 이 가격대가 하락 흐름 가운데서 지지의 가격대로 어, 뭐라고 그럴까요? 어, 역할을 하는 그런 가격대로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서 만들어졌던 기술적 흐름과 정반대되는 흐름이죠. 앞서 만들어졌던 흐름은 저항 가격, 저항 구간으로서 역할을 했던 가격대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가격대는 하락 흐름 가운데서 바닥 구간에서 큰 수급이 들어왔고, 이 가격대가 이제는 보시다시피 예, 중장기 흐름상 지지의 흐름을 하락 흐름 가운데서 지지의 흐름을 계속, 어, 좀 이어나가주는 그런 가격대로 변모했다. 특히 이제 이때 같은 경우, 어, 이때 보시면은 그죠? 음, 하, 급락이 나왔죠. 어, 이때 이제 이슈가 됐던 부분이 영풍제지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그 뭐 피의자 신분으로 해서 뭐 이제 구속되고 뭐 이런 어떤 좀, 어, 시끄러운 부분이 있는 상황에서 급락 흐름이 나왔는데, 결국 이때도 앞서 만들어졌던 중요한 가격대 천백육십 원 그리고 천이백팔십삼 원 이 가격대를 하방으로 이탈하지 않고 결국 이 가격대에서 지지의 흐름을 받아주고 난 다음에 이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냈던 이런 중요한 가격대로서 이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해서 일단 최근에 뭐 아시다시피 그 뭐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음, 그죠? 이제 M&A 이슈가 좀 나왔습니다. 어, 케이에이치그룹에서, 그죠? 케이에이치그룹에서 자회사를 통해서 이 영풍제지 적대적, 어, 어떤 M&A 관련된 부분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그리고 실제 보시면은 앞선 영상에 보시면은 대주주가 에프엔디 조합이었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남짓, 어, 지분을 갖고 있는 에프엔디 조합만 나와 있었는데, 지금, 어, 최근 어, 기업 분석표를 보시면은 비비원 조합이라는 곳에서 구 점 사 퍼센트, 어, 지분을, 어, 획득하면서 대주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이, 어, 어, 비비원 조합이, 어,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다시피 그 케이에이치그룹, 어, 자회사의 자회사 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케이에이치그룹에서 지금 현재, 에, 그 M&A를 좀, 어, 이 지금 영풍, 아, 저 대양금속, 어, M&A를 좀 노리고 있는 이런 부분이 좀, 어, 좀 시장에서 지금, 음, 뭐라고 그럴까요? 주목을 좀 받고 있죠. 그런 어떤 흐름 가운데서 지금, 어, 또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어, 좀 좋은 흐름이 좀 단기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그 이 에이치에이그룹이라는 곳이 지금 현재 계열사들이 지금 흐름이 안 좋죠. 뭐 일부 뭐 거래정지 들어간 계열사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그 그룹 회장이 지금 해외로 좀 도피해서 지금 잠적해 있는, 어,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해서 조금 어, 튼실한 뭐, 뭐, 좀 이슈가 없는 그런 기업이 엠앤에이의 어떤 이슈를 좀 부각을 했으면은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었겠지만은, 보통 아시다시피 M&A 이슈라는 거는요, 단기적으로 주가 흐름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좀, 어, 폭발적인 재료죠. 이제 그런 재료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다시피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중장기 흐름상 이제 좀, 음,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기대를 해보기 위해서 반드시 돌파해야 되는 가격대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가격대가 이천백칠십 원 그리고 이천삼백구십오 원. 앞선 흐름 상황에서도 이런 식으로 저항 가격이었고요. 그죠? 이번에 그 M&A 이슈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돌파가 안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저항을 맞고 지금 밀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음. 해서 일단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이 그 M&A 관련된 이슈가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어 나갈지, 개인 투자자들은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어, 이 정보 접근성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이런 호재성 뉴스, 그리고 이 뉴스가 어떤 식으로, 어, 귀결이 될지 이런 부분을 좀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을 해서 판단을 하고 그로 인해서, 어, 매매에 참고를 하고 이런 부분이 상대적으로 좀, 어, 어려운 부분이, 그러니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해서 이런 상황에서는 기술적으로 중요한 가격대 돌파가 나오는지 아니면 저항을 맞고 밀리는지 이런 어떤 흐름을 가지고 대응에 어쩔 수 없이 참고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해서 일단 지금 계속해서 저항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음, 계속해서 지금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해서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다음 주에도 지금 지켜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지금 이런, 어, 어, M&A 이슈를 들고, 어, 좋은 상승 흐름이 단기적으로 나왔지만 팔월 달에 결국 이 박스 하단 이천백칠십 원이 밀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런 가운데서 추석 명절 연휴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이 가격대로 주가를 회복시켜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은 아쉬운 부분은 어, 기왕이면은 돌파 흐름 가운데서 이게 윗꼬리 저항 만들지 말고 이 박스 상단까지 돌파해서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왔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았겠지만, 어쨌든 추가적으로 지금 다시 이 앞선 저항 맞고 밀렸던 이 가격대 돌파 시도가 나왔고, 지금 그 박스 안에서 지금 종가를 마감을 해놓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명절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장이 이제 개장이 되고 난 다음에 이 박스 구간 안에서의 흐름을 어쩔 수 없이 어, 주목하고 지켜보시고 거기에 맞게 어, 대응에 좀 참고를 해보셔야 된다. 음, 결국 이 가격대 돌파가 나오면 정말 앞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중장기 흐름상 이제 좀 괜찮은 흐름을 좀 어, 물론 이제 시간은 걸리겠지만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이 되는, 그러니까 결국 이 중요한 가격대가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저항의 가격대가 아닌 이제 돌파하고 난 다음에 밀리는 흐름 가운데서 지지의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지지의 가격대로 변화되게 되는, 이거는 이제 중장기 흐름상 기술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어떤 변환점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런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보게 될지, 아니면은 똑같이 지금 현재 이 박스 구간 안에 갇혀가지고 어, 나오는 주가 흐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어떤 흐름이 만들어져 나갈지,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해서 살펴보시고 대응에 참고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 결국 이 가격대에서 또다시 저항을 맞고 밀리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결국 주가는 다시 한번 또 이 바닥 구간까지 밀려 내려가는 그런 기술적인 흐름이 나오지 말라라는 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계속해서 이 박스 구간 안에 갇혀서 주가 흐름을 긴 시간 동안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박스 구간 안에서 주가 흐름 자리를 잡아나가는 과정이 전체적으로 이 종목이 어, 앞으로 중장기 방향성을 만들어 나가는데 중요한 어떤 구간으로서 역할을 어, 하게 되는 부분은 틀림없는 어, 기, 그런 기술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해서 어, 다시 한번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좋은 재료가 터졌다. 좋은 어떤 뉴스가 터졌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지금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줘야 되는 가격대 돌파 안착은 여전히 나오고 있지 못하다. 해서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계속 이 구간 안에서의 주가 흐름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앞으로 캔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져 나가는지를 보고 어 대응에 좀 참고를 해 나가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차후에 또 의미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요, 그때 영상 다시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